알고 나면 도움되는 일들 강남구와 다 함께해요. 제대로 알고 편하게 가고 원하면 찾고 빠르게 해결하고 언제나 든든한 친구 고고고.
일상의 즐겨찾기 강남구와 함께라면 편리합니다.
제대로 알면 쉬운 일, 강남구에서 알려드립니다. 나라 사랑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매년 3월 1일 3.1절, 7월 17일 제헌절, 8월 15일 광복절, 10월 1일 국군의 날, 10월 3일 개천절, 10월 9일 한글날이 포함된 우리나라 5대 국경일과 10월 1일 국군의 날 및 정부가 지정한 국경일 및 기념일에는 깃봉과 깃면의 사이를 떼지 않고 국기를 게양합니다. 6월 6일 현충일 및 국민장일 및 정부 지정일 등 조의를 표하는 날은 태극기의 세로 길이만큼 내려서 게양하도록 합니다. 태극기를 게양하는 일은 나라 사랑의 첫걸음이자 생활 속에서 안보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일입니다. 태극기와 함께 커져가는 나라 사랑의 길, 꼭 실천해야겠죠?
다양한 민원을 처리하기 위해 강남구청을 직접 방문하고 계신가요? 먼저 총 4층으로 구성된 본관 모습입니다. 강남구청 1층에서는 직장인 맞벌이 부부 등을 위해 오후 8시까지 여권 접수 및 교부, 인감 가족관계 등록부 등록 신고 발급과 주민등록 등초본 등을 뗄 수 있는 야간 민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1별관과 제2별관도 차례로 확인해 볼까요? 구민에게 활짝 열려있는 강남구청. 언제든 방문해주세요.
강남구에서는 매일 오후 8시부터 다음날 오전 5시까지 쓰레기를 수거하고 있습니다. 종이류는 이물질은 제거 후 종이만 별도로 모아 배출하고 캔류는 압축하여 배출합니다. 병류는 병 따로 뚜껑 따로 배출하되 병에 있는 모든 내용물은 비워주세요. 폐 스티로폼의 경우 유독물질이 묻은 것은 따로 배출하며 폐 형광등, 의류, 폐 식용유, 폐 건전지 등은 별도로 마련된 수거함으로 배출합니다. 특히 필요없는 약이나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생활 쓰레기와 함께 버리면 안 됩니다. 환경오염은 물론 생태계 교란 초래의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안 쓰는 약 역시 거주지 인근 약국에 비치된 수거함에 배출해주세요.
더 편리하게 가는 방법, 강남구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찾는 수많은 관광객, 그리고 강남을 찾는 모든 국내 방문자까지 모두 강남관광정보센터로 오세요. 전문 관광 안내 통역 서비스와 각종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합 관광 안내, 의료 관광 안내와 한류 체험 프로그램까지 모두 강남관광정보센터에서 지원합니다. 전차 모양의 고풍스러운 장식과 커다랗고 둥근 유리창으로 강남의 거리가 시원스럽게 담기는 트롤리버스 여행은 어떠세요? 강남 시티투어 트롤리버스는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강남 관광정보센터를 시작으로 가로수길, 강남역, 코엑스 등 강남의 주요 명소 15곳을 1시간 간격으로 운행 중입니다.
무엇을 찾고 계신가요? 강남구청이 함께 찾겠습니다. 일하고 싶은 모든 강남 구민들을 위한 보금자리, 강남구 일자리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강남구 일자리 지원센터는 구인기업 발굴이나 일자리 연계를 통해 원스톱 구직자 취업 서비스, 구인업체 고용 지원, 1대1 맞춤형 구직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인의 경우 구인 신청서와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일자리 지원센터를 방문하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구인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구직을 원하는 경우 역시 구직 신청서와 신분증을 지참하여 직접 방문하거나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사업장과 구직자가 함께 모여 플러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공간, 강남구 일자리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아직도 어학연수를 위해 미국 유학을 떠나시나요? 강남 구립국제교육원은 강남구청이 설립하고 캘리포니아 주립대인 UC 리버사이드가 공동으로 설립한 국내 유일의 지방자치단체 직영 어학연수 기관입니다. 수업 방식과 교재, 학사 관리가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와 동일하게 운영될 뿐만 아니라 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현지 학업 비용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저렴한 비용으로 국내에서도 어학연수를 마칠 수 있으니 더 이상 미국으로 갈 필요 없겠죠? 베테랑 강사진과 함께하는 영어 실력 키우기. 강남 구립국제교육원과 상의하세요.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 방송이라면 언제든 어디서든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뿐 아니라 모바일 페이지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도 만나볼 수 있으니 내게 편한 방법을 선택하면 되겠죠? 1000여 개가 넘는 강좌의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 방송. 스타 강사 선생님과 함께 내신부터 수능까지 탄탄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연회비 3만 원으로 365일 모든 강좌를 수강하니 사교육비로 고민하는 부모님의 부담도 덜 수 있겠죠? 2015년부터는 인지도 상위 5%의 참고서로 수강할 수 있고 강사진이 현직 교사로 대폭 확충되었다고 하니 학생들 성적 쑥쑥 올라가겠네요. 10년의 노하우가 담긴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 방송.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구민을 먼저 생각하는 강남구, 빠르게 해결합니다. 함께 나누는 기쁨, 행복한 강남을 위해 강남복지재단이 있습니다. 강남복지재단이나 동주민센터를 통해 지원 요청을 하면 담당자의 현장 확인, 재산조사, 적정성 심사를 거쳐 지원을 받게 되죠. 이들을 돕기 위해서는 우리 구민들의 적극적인 후원이 꼭 필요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적극적인 기부 문화로 어려운 이웃에게는 힘이 되어주세요.
필요한 각종 서류와 증명서, 이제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안내받고 신청하고 발급하고 열람해보세요. 첫째, 홈페이지 접속 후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합니다. 둘째, 필요한 민원 서비스를 선택한 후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셋째, 선택한 민원에 따라 필요한 신청서 내용을 입력합니다. 민원에 따라 수수료가 발생되며 인터넷으로 납부가 가능합니다. 넷째, 내가 신청한 민원 내용을 확인하고 프린트를 이용해 직접 출력합니다. 더 빠른 민원 서비스, 정부 민원 포털 민원24로 방문하세요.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재난. 하지만 안전도시 강남에서라면 안심해도 됩니다. 자치구 최초로 설치된 재난안전과는 시설관리 사전안전점검 등을 통하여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 시에는 관내 소방서와 경찰서와 협력하여 발빠르게 현장을 수습하고 이재민 등을 위해 빠른 구호와 동시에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대책 마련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구민들의 안전을 미리 챙기고 위급한 재난 상황에서는 빠르고 정확한 대처로 구민들의 아픈 마음까지 어루만집니다. 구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이 안전할 수 있도록 강남구 재난안전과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강남에서라면 육아 고민 하지 마세요. 관내 어린이집과 가정의 양육을 지원하기 위해 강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간제 보육 프로그램으로 맞벌이 부부도 안심할 수 있고 부모 교육 프로그램으로 육아 고민을 함께 나눕니다. 육아 지원 놀이 프로그램, 자유놀이터와 책놀이터 운영, 장난감과 영유아 도서 대여, 육아 보육의 첫걸음부터 끝까지. 아이와 부모가 모두 행복한 보육. 마음 놓고 낳고 든든하게 키우는 강남 보육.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강남 구민들을 위한 알고, 가고, 찾고, 해결하고, 구민 여러분을 위한 더 나은 방법. 강남구에서 먼저 고민하겠습니다.